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최마태고요.
반갑습니다.
이분은 제 영상을 책임져 주시는 애쉬피디님이십니다. 영상 보시면 누군가 찍어주지 않습니까? 항상 뒷걸음질을 쳐주시는 분이죠. 이분을 왜 불렀냐면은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로닌 SC예요. 로닌 SC인데 저보다 PD님이 이제 사용 빈도가 높지 않겠습니까? 저는 출연진이고 촬영진이시니까. 그래서 이렇게 촬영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일단 DJI는 짐벌을 많이 만들죠. 로닌 S, 로닌 2 엄청 많아요.
그죠? 로닌 MX, 로닌 M.
그리고 로닌 S 이후로 나온 게 지금 로닌 SC죠.
그죠? 사실은 로닌이라는 짐벌은 실제 영화 현장에서도 자주 쓰이는 브랜드 중 하나예요. DJI에서 consumer 라인에서 쓸 수 있을 만한 가격을 제시를 해준 거의 첫 번째 브랜드예요. 그 이후에 이제 지윤이라던가 페이유 그런 짐벌들이 저가로 많이 나왔고, 그 물꼬를 틀어준 제품 중 하나가 로닌이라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로닌 M이 나왔을 때 이제 혁명이었죠. 일반인들도 혹은 1인 크리에이터 분들도 쉽게 짐벌을 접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가지고 나온 거는 로닌 SC죠. S의 컴팩트 버전. S를 썼었잖아요, 옛날에.
그쵸?
그에 비해서 어떤 게 바뀐 것 같아요?
상당히 가벼워졌어요. 솔직히 로닌 S는 one hand 짐벌이라는, 네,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무거웠는데,
말을 할 수 없었죠. <laughs> 그게 1.8kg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로닌 MX하고 무게가 비슷할 거예요. 그거는 two hand 짐벌임에도 불구하고 one hand 짐벌과 무게가 똑같은 걸 보면은 로닌 S는 상당히 무거웠다고 볼 수 있죠.
1.1kg래요.
네, 엄청 가벼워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짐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얼마나 올라가나.
그렇죠. payload가 가장 중요하죠.
로닌 SC는 제가 알기로 2kg까지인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세팅해 놓은 게 거의 1.5kg쯤 되거든요. 이게 700g, 앞에 있는 게 700g, 이게 한 200g 정도 될 거예요. 그래도 잘 버팁니다 지금. 아, 무겁다 씨. <laughs>
<laughs> 짐벌에서 payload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어떤 사이즈의 카메라를 쓰냐에 따라서 어떤 짐벌을 사는 방향성이 매우 달라지기 때문에. 근데 DJI 이번에 SC 모델 같은 경우는 일반 미러리스 쓰는 유저들은 충분해요. 사실은 시네마 렌즈를 써도 일반 막삼을 쓰는 유저들은 2kg를 넘을 일이 없거든요.
보통 그렇죠. 팔로우 포커스도 지원을 하네요.
네.
이게 그냥 들어있더라고요, 팔로우 포커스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반응성이 굉장히 빨라요.
개인적으로 지윤텍보다 DJI 포커스가 훨씬 반응성이 빠르고 힘이 좋아요.
보통 짐벌들은 모드가 있잖아요.
그죠?
제가 쓰던 지은 크랭2도 1번은 뭐 팔로우, 2번은 뭐 팬, 3번은 이거 뭐냐 하이드롤 이렇게 해가지고 있었는데, 이 로닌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드를 설정을 다 할 수 있네.
롤. 네, 이 모드에 따라서 각 축을 다 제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안 움직였으면 고정했으면 싶은 축을 따로 설정도 할 수도 있고, 얘네가 홍보하는 그게 있어요.
네.
반쯤 90도로 눕혀서 조그를 돌리면 카메라가 빙글빙글빙글 돌아요.
네. 진짜요?
네.
해봐요.
근데 그게 중심이 잘 맞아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중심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렌즈가 많이 무거워서.
가벼운 것만 가능하겠네.
네, 가벼운 것만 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 모드는. 그리고 이 로닌 SC도 이렇게 이걸 움직이면은 이렇게 가능합니다. 편하죠? 그리고 이게 통신이 잘 안 되면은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제가 지운 쓸 때 좀 짜증났던 부분 중 하나가 폰이 뜨거워져요. 근데 얘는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스포츠 모드라는 게 있는데, 보통 짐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움직이면은 서서히 따라오잖아요. 안정성을 위해서.
그렇죠.
근데 스포츠 모드를 켜면은 좀 빠르게 움직여요. 자전거 경기 이런 거 빨리 가잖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리 따라갈 수 있겠죠. 스포츠 모드를 켜면 이렇게. 아, 좀 근데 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런지 잘 못 버티네. 그게 좀 아쉽네요.
롤이 좀 튕기는 느낌이죠.
네, 좀 튕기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A6400 같은 카메라나 그런 작은 카메라를 달면은 크게 문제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얘는 액티브 트랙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드론을 찍으면서 많이 봤던, 누구 찍으면은 누구 따라가는 거, 얘도 그런 기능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편하죠.
편하죠.
근데 이거는 다른 데도 있어요. 이 포스 모바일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오, 스웩. 이 핸드폰의 자이로스코프를 이용해서, 오, 굉장히 미세한데 이거? 우와!
심지어 빠르게도 조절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다이얼을 돌리시면,
<gasps> 아, 이것도 지운 크레인 2를 쓰면서 그 리모컨에 이런 기능이 있었잖아요. G 모드인가?
그쵸, 있죠. 그죠?
그거는 좀 반응도 느리고 그랬는데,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약간 되게 무서워요.
그렇네? 굉장히 빠르죠? 지금 반응. 나쁘지 않은 기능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대부분 응답성이 굉장히 빨라요.
실용성이 있어. 지금 보시면은 pan tilt roll이라 적혀 있잖아요. 이거의 정도를 정할 수 있어요. 방금 롤이 0이었는데 지금 60으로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롤도 같이 움직여요. 자이로스코프에 맞춰가지고. 보이시죠? 만약에 롤을 끈다? 롤을 0으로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차이를 아시겠죠? 그리고 틸트를 끈다? 그러면은 틸트가 안 움직여요. 왼쪽 오른쪽 움직이죠 지금. 어떻게 해든. 틸트를 올렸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기능이 100만 원 주고 이게 돌리는 휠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사람이 찍고 그 휠로 이제 이런 방향을 두 손으로 조정했었는데 그 기능이 핸드폰으로 이제 해결이 된 거죠.
느리게 가고 싶으면은 팬의 이 숫자를 낮추면은 그냥 느리게 가요. 이런 민감도를 설정할 수 있어요. 상당히 좋은데? 그리고 파노라마 기능도 있어요. 파노라마 기능을 하면은 자기가 움직이면서 사진을 찍어요. 이거 드론에서 있던 기능이거든요.
그쵸, 있죠.
이거를 짐벌에 그대로 넣어놨네. 그리고 타임랩스 기능도 당연히 있죠. 근데 이거는 거의 모든 카메라가 들어있는 기능이에요. 굳이 짐벌을 사용하지 않아도 쓸 수 있는 기능인데, 모션 타임랩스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짐벌을 움직여서 터치를 한다. 그러면은 순서대로 이제 1번 찍다가 2번 찍다가 3번 찍다가 4번 찍다가 5번 찍다가가 가능한 거예요. 이거를 촬영하면은 짐벌이 1번 찍고 찍고 2번으로 찍고 이렇게 2번을 갔다가 3번으로 가고 있죠 지금.
하이퍼랩스죠, 그냥 거의.
그쵸, 하이퍼랩스죠.
하이퍼랩스죠. 하이퍼랩스도 촬영할 수 있어요, 짐벌을 통해서. 그리고 트랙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트랙이 뭐냐면은 여기 숫자 적혀있지 않습니까? 지금 숫자대로 카메라가 움직이면서 영상을 찍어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그러면은 내가 수동으로 조작하지 않아도 이제 1번에서 2번까지 사이를 찍었다가 3번을 찍었다가 이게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강화된 것 같아요.
사실 방금 같이 트랙 기능은 이제 로봇 arm에서 주로 쓰이죠.
네. 네.
이번에 로닌 SC로 넘어오면서 편의 기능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서 나왔더라고요. 옛날에는 이제 짐벌 자체 payload를 늘리는 거에 집중을 했다면 이제 기능성을 좀 많이 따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쓰는 거는 하나뿐이다. 팔로우 모드.
그죠? <laughs>
<laughs> 그렇게 안정성 면에서 어땠어요?
안정성 면에서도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뭐냐면, 제가 이제 마태님 POST IT를 찍다 보면 뒤로 가다 보면 계속 앞을 보고 걸을 순 없어요.
그렇죠.
뒤도 보고 해야 되는데 그때 꽤 걸음 충격이 좀 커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롤축이라든가 피치라든가 그런 축들을 굉장히 힘있게 잘 잡아줘서 영상이 한 번도 크게 흔들려서 젤로 영상이 크거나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 지금 SC에 추가된 편의 기능 중 하나는 요 각 축마다 잠금 모드가 하나씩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이게 장점이 뭐냐면 충 두 가지가 있어요. 중심을 맞출 때 필요 없는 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 해당 축을 맞출 때 팬과 틸트는 사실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틸트 축을 잠그고 팬 축을 잠가버리면 이제 롤축만 이제 조정을 하면 되고, 틸트 축을 맞출 때는 팬 축과 롤축을 잠그고 피치 축만 이렇게.
굉장히 편하겠다, 근데 진짜 이건.
두 번째는 이동할 때 굉장히 편리해요. 저희가 이제 짐벌을 갖고 다닐 때 전원을 끄고 갖고 다니면 자기 혼자 이렇게 놀잖아요. 그럼 카메라가 다칠 위험성도 있고 짐벌이 상처가 날 위험성은 있는데, 지금 얘를 이런 식으로 잠가버리면 갖고 다닐 때도 잘 고정이 돼서 굉장히 번거롭지 않고 상처도 안 나는.
로닌 SC의 <laughs> 단점은 뭐였어요? 쓰면서?
단점이라고 하면은 충전이 사실은 제일 불편하긴 했어요.
맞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한번 촬영 나갈 때 한 시간 찍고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몇 시간 연속해서 찍잖아요. 그럼 필연적으로 배터리가 여러 개가 필요한데 얘는 이 body에 있는 C타입 케이블을 연결해서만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그립 자체가 배터리거든요. 만약에 배터리를 갈아야 한다, 그럼 이 그립을 갈아야 돼요. 건전지를 갈아야 되는 게 아니라.
그쵸? 근데 이게 용이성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락만 풀고 핸들을 빼면 사실은 바로 교체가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배터리를 연결을 하고 락만 잠그면 교체가 끝. 그리고 여전히 아직은 무거운 무게도 한몫한다고 생각합니다.
1.1kg?
네, 1.1kg인데 one hand 짐벌이라고 하기엔 좀 무겁죠.
좀 무겁다. 이게 사실상 이제 하이 아마추어를 위한 짐벌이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사람들이 쓰는 카메라가 뭐 A7 마크 3나 뭐 164 금 이 정도는 충분히 달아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해서 payload를 2kg로 정하고 이 짐벌 무게는 어쩔 수 없이 1kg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쵸. 아무래도 카메라 무게를 버티려면 모터 크기도 어느 정도 보장이 돼야 되고 물리적인 거니까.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것도 많이 줄인 걸 거예요. S 때도 욕을 많이 먹었으니까 무게로.
무겁다고?
예.
맞아요. 진짜 개 무거웠어. 진짜, 진짜 무거웠어.
이게 애초에 미러리스 유저들을 타겟으로 한 모델이라서 DSLR이 장착은 되긴 될 거예요. 근데 실질적인 운용은 제약이 많을 거예요.
렌즈 작은 것만 해야 된다던가 뭐 그런 게 있겠죠.
그쵸.
팬케이크 렌즈만 달아야 된다거나.
그쵸.
근데 컴팩트 모델이라서
그 정도는 근데 감수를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만한 크기에 이 정도 실린다는 것도 2, 3년 전만 해도 사실은 바라기 어려웠었거든요.
네, 상상도 못했던.
짐벌 하면은 이랬었거든요.
맞아. 그래서 무조건 살 것이다?
필요하면 삽니다.
이 똑같은 가격대에 다른 제품보다 이게 더 뛰어나다?
저는 그렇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인 창작자 분들이라면 이게 제일 좋은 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그리고 이렇게 옆에도 다 달려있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액세서리도 네, 그리고 바꿀 수도 있어요.
기본 들어있더라고요.
만약에 왼손잡이라면 이걸 왼쪽에다 달 수도 있고요.
진짜 좋네. 자, 이렇게 오늘은 POST IT를 책임져주시는 PD님의 짐벌 이야기를 들었고요. 저도 짐벌을 많이 써봤지만 이 정도로 이제 촬영 용이성이 좋은 짐벌은 별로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뭐 핸드폰으로 막 짐벌을 움직이는 거 그런 거 많았었거든요. 근데 핸드폰을 따라서 움직인다던가 그 액티브 트랙이라고 하죠. 그거의 반응성이 좋은 게 얼마 없어요.
그죠?
되는 건 많아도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맞아요.
그런 점에서 로닌 SC는 좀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반응성이 너무 좋아서 놀랐어요.
그러니까요. 소감 얘기해주세요.
맨날 카메라 뒤에 있다가 앞에 있으려니까 되게 부끄럽네요.
<laughs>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누구한테 얘기해요?
시청자분.